자, 안녕하세요. 네, 대망의 이천이십사 년도가 며칠 안 남았습니다. 갑진년 용의 해죠. 어, 굉장히 좋은 해예요. 자, 음, 동지를 기해서 어, 입재를 해서 입춘 때 회향을 합니다. 삼재, 어, 쥐띠, 용띠, 잔나비띠. 이렇게 삼재죠. 날삼재, 들삼재, 눌삼재, 그리고 나가는 삼재. 이렇게 해서 삼 년 동안 삼재가 들어있죠. 삼재란 어, 천재지변, 하늘에서 막 예기치 못하게 막 비가 온다든지, 지금과 같이 눈이 많이 온다든지, 어떤 그 지진이 난다든지, 가다가 다리가 끊어져서 어, 남의 운에 의해서, 국가의 운이나 천재지변이라는 것이 남의 운에 의해서 내가 잘못되었다는 걸 천재지변에 의해서 내가 잘못되는 게 삼재, 세 가지 재앙과 여덟 가지 환란이 있어서, 여덟 가지 환란은 어, 내가 짓는 게 많아요. 가다가 괜시리 안 가야 될 때 가가지고 넘어지든지, 안 가야 될 때 가서 괜히 사고하든지, 괜히 안 껴야 될 때 가서 시비를 하든지, 뭐를 해가지고 금전에 손재를 본다든지, 뭐 이런 것이 여덟 가지 환란, 집안의 우한, 질병, 이런 것들이 이제 여러 가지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내년에 삼재가 들어오는 분들이 운이 엄청 좋습니다. 날삼재에 대운들이 들어온 분들이 많아요. 자, 잔나비띠, 용띠 굉장히 좋습니다. 쥐띠는 아, 살금살금 좋아요. 근데 이제 그 몸수가 조금 좋지 않을 수가 있어, 우리. 예, 굉장히 착하고, 어, 조금 뭐랄까, 음, 내가 남을 배려하는 게 더 많어. 이러다 보니까 속상할 때가 많잖아요, 쥐띠들이 성향이. 근데 내년에는 아, 조금 몸을 좀 조심해라 그랬습니다. 용띠는 전체의 운이, 다시 말씀을 드리겠지만 전체의 운이 내년에 날릅니다. 용이 용을 만나서 같이 막 날라. 근데 너무 날르면 편치가 않아. 그래서 아, 더구나 이제 날삼재란 말이에요. 날삼재에 운이 들어오니까, 자, 입춘 때 회향을 합니다. 동지 때 입재를 해서, 그러니까 약 한 이월 사일이 입춘이에요. 그러니까 동지 때부터 우리가 새해 작은 설이잖아요. 아, 그래서 이제 묵은 해는 가고 이제부터 서서히 새해가 들어오는 그러한 게 예, 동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동지 때 입재를 해서 쭉 입재를 해요. 이제 동지가 아니더라도 동지 다음 날, 뭐 하여튼 이월 달까지 입재를 해서 어, 이제 동지 그, 그 삼재를 풀어주고 운맞이를 이렇게 해드립니다. 그래서 어, 자꾸만 이렇게 개인적으로 여쭈어보는 분, 분들이 계세요. 그 다시 한번 이렇게 해서 찍어 올려드립니다. 그러니까 아, 참고하셔서 꼭 어, 입재를 하시고 삼재를 푸셔서 운은 높이고 액은 높이고, 그래서 내년에는 굳이 희망하는 일이 모두 다 이루어지는 이천이십사 년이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